그 얘기 아세요? 이 층 이백삼 호 할아버지 얘기요?
뭔데요? 어서 얘기해줘요.
글쎄 옆 병실에 입원해 있는 할머니가 오십 년 만에 만나는 첫사랑이라지 뭐야.
어머나, 세상에 그런 일이 다 있대요.
그쵸? 세상 신기한 일이에요. 근데 만나면 뭐 하나고요. 이런 기막힌 일이 있으니 말이에요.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흔두 살의 윤미숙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의 봄날이었습니다. 제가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이 학년이었을 때의 일이에요. 조용한 대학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감기가 심해져서 학교 보건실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의과대학 사 학년이었던 김병철 선배를 처음 만났지요. 감기는 금세 나았지만 저는 자꾸만 아프다는 핑계를 대며 보건실을 찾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 그때는 그저 선배를 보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병철 선배도 실습 시간이 아닌데도 보건실에 자주 들렀어요. 저희의 첫 데이트는 교정의 벚꽃 구경이었습니다. 장학금으로 겨우 학비를 대던 병철 선배는 매일 도시락을 싸왔고, 저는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 쓰라고 제가 정리한 교양 수업 노트를 건네곤 했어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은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의 차가운 겨울날이었습니다. 시험 공부를 하고 있던 제게 선배가 찾아왔어요. 평소와 다르게 안색이 어둡고 불안해 보였습니다. 선배의 어머님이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소식이었어요. 간경화가 악화되어 당장 수술을 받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수술비가 오백만 원. 그 시절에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죠. 장학금으로 겨우 학비를 대던 선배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때 선배의 의대 동기가 월남에 의료봉사를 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해요. 육 개월만 가면 수술비를 벌 수 있다는 말에 선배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저는 선배를 말렸어요. 너무 위험하다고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고. 제가 부모님께 말씀드려볼 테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선배는 이미 마음을 정한 듯했어요.
육 개월이면 돼. 꼭 돌아올게. 그때까지만 기다려줘.
그날 밤 도서관 앞 벤치에서 선배는 제 손에 작은 은반지를 끼워 주었습니다. 졸업하면 결혼하자던 약속의 증표였죠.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선배의 손은 따뜻했어요.
이틀 뒤 선배는 월남으로 떠났습니다. 공항에는 제가 배웅을 나갔어요. 마지막으로 선배가 제게 안긴 채로 꼭 돌아올게 라고 속삭이던 그 순간이 우리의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 한 달은 매주 편지가 왔어요. 그곳에서의 생활, 의료봉사 이야기, 저를 향한 그리움. 하지만 점점 편지가 뜸해지더니 삼 개월 후부터는 완전히 끊겨버렸습니다. 그 즈음 저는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선배의 아이를 가졌다는 것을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이제 곧 돌아올 선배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어 메일을 설레는 마음으로 보냈어요. 갑자기 선배의 편지가 뚝 끊겼습니다. 처음에는 전쟁 때문에 배달이 늦어지는 걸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월이 되고 삼월이 되어도 소식이 없었죠. 매일같이 우체부를 기다리며 현관을 서성였습니다. 그 즈음 제 뱃속의 아이도 점점 커져갔어요. 입덧이 심했지만 선배의 아이라고 생각하니 모든 게 감사했습니다. 혼자만의 비밀이었지만 저는 매일 뱃속의 아이에게 선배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아가야, 내 아빠는 정말 착한 사람이야. 곧 돌아오실 거야.
사월이 되자 더 이상 임신을 숨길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 모든 걸 고백했어요. 아버지는 크게 화를 내셨고 어머니는 며칠 동안 우셨죠. 하지만 끝내 저를 이해해 주셨어요. 내가 선택한 길이니 끝까지 책임지거라. 아버지의 그 말씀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휴학계를 내고 시골로 내려가 아이를 낳기로 했어요. 할머니 댁에서 출산을 하고 그해 겨울 작은 딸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아이는 선배를 꼭 빼닮았어요. 눈매며 코며 심지어 웃는 모습까지도요. 아이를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선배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쯤 어디서 뭘 하고 계실까? 우리 아이가 이렇게 예쁘다는 걸 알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천구백칠십사 년 봄, 저는 다시 복학했습니다. 부모님이 아이를 봐주신다고 하여 낮에는 수업을 듣고 밤에는 과외를 하며 학업과 육아를 병행했죠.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면 옆자리가 텅 비어 있는 것이 너무나 허전했어요. 누군가 따뜻한 우유를 가져다 줄 것만 같고 등 뒤에서 선배의 목소리가 들릴 것만 같았습니다. 특히 힘들었던 건 매년 봄이었어요. 벚꽃이 필 때면 자연스레 그날이 떠올랐으니까요.
넌 벚꽃을 닮은 사람이야.
그 말을 하던 선배의 미소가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제 마음 한켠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아이는 자라면서 점점 더 선배를 닮아갔어요. 공부도 잘했고 다정한 성격의 의사가 되고 싶다는 꿈도 똑같았죠. 아이에게 아빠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내 아빠는 훌륭한 사람이었어 라는 말만 되풀이했을 뿐이에요. 드디어 저는 초등학교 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아이와 저 둘만의 본격적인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월급은 넉넉지 않았지만 아이와 함께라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딸아이는 자라면서 아빠에 대해 물었어요. 처음에는 우리 아빠는 어디 계세요? 라고 묻다가 점점 커가면서는 아빠는 왜 우리를 버리고 가셨어요? 라고 물었죠. 그때마다 저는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얘야, 내 아빠는 우리를 버린 게 아니야. 의료봉사를 하러 월남에 가셨다가 전쟁 때문에 돌아오지 못하신 거야. 그렇게 말하면서도 제 마음 한켠에서는 여전히 희망이 있었어요. 언젠가는 꼭 돌아오실 거야 하는 믿음이요. 하지만 세월은 무심하게 흘러갔고 딸아이는 어느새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한 학부모가 제게 물었어요. 선생님은 왜 결혼을 안 하세요? 그때 딸아이가 제 옆에 있었는데 아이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는 걸 보았습니다. 그날 밤 딸이 제게 말했어요.
엄마, 저 때문에 결혼 못 하시는 거예요? 저 때문에 힘드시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제 딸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며 자랐을지 그제야 깨달았어요. 그날 밤 저는 딸에게 처음으로 병철 선배와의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사진 한 장 남기지 못했지만 제 기억 속에 선명히 남아있는 그 모든 순간들을 말이죠. 딸은 울면서 제게 말했어요.
엄마, 이제 그만 기다리세요. 아빠는 이미 돌아가신 걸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제 가슴 한켠에 자리 잡은 그 믿음을, 그 사랑을 그렇게 쉽게 지울 수는 없었으니까요. 매년 십이월이면 공항에 갔습니다. 오십 년 전 그날 선배를 배웅했던 그 자리에 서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상한 눈으로 보아도 저는 매년 그날만큼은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딸아이는 어느새 의대에 진학했어요.
아빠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라며 의사가 되겠다고 했죠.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또다시 선배를 떠올렸습니다. 같은 꿈을 꾸던 그 시절로 돌아간 것만 같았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요양병원에서 무릎 수술을 받고 재활치료를 받던 중이었어요. 병원 복도를 걷다가 우연히 이백삼 호 병실 앞을 지나게 되었죠. 그때였습니다.
미, 미숙아?
귀에 익은 그 목소리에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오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지만 그 목소리만큼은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었으니까요. 천천히 고개를 돌렸을 때 휠체어에 앉아 계신 그분을 보았습니다. 하얗게 샌 머리카락, 주름진 얼굴 하지만 그 눈빛만큼은 오십 년 전 그대로였어요. 저를 바라보던 그 따뜻한 눈빛 순간 무릎이 떨려왔습니다. 병철 선배. 그렇게 우리는 오십 년 만에 재회했습니다. 알고 보니 선배는 월남에서 폭격을 맞아 다리를 다치셨더군요. 치료를 받는 동안 한국의 모든 연락처를 잃어버렸고 돌아와서도 저를 찾을 방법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잘 지냈어?
떨리는 목소리로 선배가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눈물만 흘렸어요. 뭐라고 답해야 할지 오십 년간 혼자 키운 우리 딸 이야기를 어떻게 꺼내야 할지. 그때 선배의 주치의가 다가왔습니다. 김병철 선생님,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한 번 세상이 무너지는 걸 경험했어요. 선배에게 남은 시간이 육 개월 길어야 일 년이라는 이야기였으니까요.
미안해. 이제 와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서 말이지.
선배는 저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 얼마나 많은 후회와 아픔이 담겨 있었을까요? 저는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제가 혼자 짊어졌다고 생각한 그 세월을 선배도 똑같이 아프게 견뎌왔다는 걸 말이죠.
선배, 우리 딸이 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그 말을 꺼냈을 때 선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가방에서 딸아이의 사진을 꺼냈어요. 의사 가운을 입고 환하게 웃고 있는 우리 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어.
선배의 떨리는 손이 사진을 매만졌습니다. 딸아이의 의사 가운 차림이 담긴 사진을 보며 선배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저 눈물만 흘리셨죠. 처음으로 보는 딸의 모습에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시는 것 같았어요.
우리 딸이 아빠를 닮아서 의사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어릴 때부터 아빠 이야기를 해주면서 키웠거든요.
그제서야 선배는 제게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월남에서 폭격을 맞아 다리를 다쳤던 일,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한국과의 모든 연락이 끊겨 있었던 일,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 저를 필사적으로 찾아다녔던 이야기를 말이죠.
당신 이름으로 된 학교는 다 찾아갔어. 하지만 그때마다 이미 그만두고 떠났다는 소식뿐이었지. 내가 늦게 돌아온 탓에 찾을 수가 없었어.
알고 보니 선배는 제가 있을 만한 곳을 찾아 전국의 학교를 돌아다니셨더군요. 하지만 결혼한 줄 알고 포기하셨다고 해요. 제가 혼자 딸을 키우며 이름을 바꾸지 않고 살아왔다는 걸 어찌 알았겠어요.
이제라도 우리 딸을 만나고 싶은데 허락해 주겠어?
그 말에 저는 바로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금 서울대병원에서 전공의 과정을 밟고 있는 딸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은지야, 내 아빠를 찾았어.
전화기 너머로 한동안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딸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오십 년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아버지를 만난다는 생각에 딸아이도 많이 흥분된 것 같았어요.
엄마 지금 당장 갈게요.
그날 오후 드디어 아버지와 딸이 처음 만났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말 한마디 못하고 울기만 하던 두 사람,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생각했어요. 비록 늦었지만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어 다행이라고 말이에요.
아버지, 제가 의사가 된 건 어머니가 해주신 아버지 이야기 때문이에요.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싶다던 아버지의 꿈이 이젠 제 꿈이 되었어요.
딸아이의 떨리는 목소리가 병실을 채웠습니다. 선배는 한동안 아무 말씀도 못하시다가 천천히 손을 뻗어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셨어요. 마치 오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처럼 그때처럼 따뜻한 손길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훌륭한 딸을 두었다니 미안하구나. 아빠가 옆에서 지켜주지 못해서 말이야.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늦은 가족 쌍봉이었습니다. 딸은 매일 퇴근 후에 병실을 찾았고 저는 재활치료 시간을 제외하고는 계속 선배 곁을 지켰어요. 오십 년이란 세월의 빈자리를 메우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는 하루하루를 소중히 보냈습니다.
미숙아, 우리 은지 정말 잘 키웠어. 내가 없는 동안 당신 혼자서 이렇게 훌륭하게 키우다니 믿을 수가 없어.
선배의 병세는 날이 갈수록 나빠져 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얼굴은 점점 더 밝아지셨어요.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눈빛이 반짝반짝 빛났죠. 특히 딸이 의사 가운을 입고 회진을 도는 모습을 보실 때면 그 어떤 때보다도 행복해 하셨습니다.
우리 은지가 의사 가운을 입은 모습이 내가 젊었을 때 꿈꾸던 그 모습이야.
어느 날 선배가 저를 불렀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아시는 것 같았어요.
미수가 이제 와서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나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오. 오십 년이 지나도 내 마음은 변함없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꽁꽁 얼어있던 무언가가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오십 년 동안 혼자 품어온 그 마음, 저 역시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었다는 걸 이제야 말할 수 있었어요.
선배, 저도 마찬가지예요. 오십 년이 지나도 제 마음속엔 선배밖에 없었어요.
그날 이후로 우리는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지냈습니다. 비록 병시였지만 그곳은 우리에게 작은 천국이었어요. 딸아이는 매일 퇴근 후에 도시락을 싸와서 우리와 함께 먹었고 주말이면 휠체어에 선배를 태워 병원 정원을 산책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이렇게 함께 있으니 더 바랄 게 없구나.
선배는 딸과 저를 바라보며 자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행복도 잠시 팔월이 되자 선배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암이 전이 되면서 통증이 심해졌고 점점 의식도 흐려지셨어요.
미안해, 이제 와서 만났는데 또 이렇게 먼저 가게 되어서 말이야.
선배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약해졌습니다. 하지만 저희 모녀를 바라보는 눈빛만큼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특히 딸이 회진을 마치고 병실에 들어설 때면 그 어떤 진통제보다도 효과가 좋은 것 같았습니다.
은지야, 내가 의사 가운을 입은 모습을 보니 아버지의 꿈을 내가 이뤄준 것 같아 기쁘구나.
구월 초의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선배가 갑자기 저를 찾으셨어요. 그날따라 유난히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숙아, 우리 봄날의 약속 이제야 낄 수 있을 것 같아.
주머니에서 작은 반지를 꺼내시더군요.
이건 한국에 돌아온 후 내가 계속 간직해온 거야. 이제야 당신 손에 끼워줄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뻐.
선배의 떨리는 손이 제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워 주었습니다. 오십 년 전 그날처럼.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젊은 날의 설렘 대신 오십 년이라는 긴 시간의 무게가 담겨 있었으니까요.
미숙아, 우리 은지도 있는데 이제라도 나와 결혼해 주겠어?
그 말씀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려 선배의 모습이 흐릿하게 보였지만 제 대답에 선배가 환하게 웃으시는 게 느껴졌어요. 딸아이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병원 원목 신부님을 모시고 와서 즉석에서 작은 예식을 올렸어요. 병실이었지만 우리에겐 그 어떤 예식장보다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당신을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다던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해.
아니에요. 이렇게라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전 정말 행복해요.
선배의 떨리는 손이 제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워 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늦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십 년 동안 하지 못했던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행복도 잠시. 그로부터 일주일 후 선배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마지막까지 딸과 제 손을 꼭 잡은 채로 말이죠.
고마웠어. 당신 덕분에 이렇게 행복하게 갈 수 있어서 말이야.
그것이 선배가 남기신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오십 년을 기다려 이룬 결혼이었지만 우리는 단 칠 일간의 부부로 살다가 영영 이별하게 된 거죠. 장례식장에서 딸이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는 울지 마세요. 아버지가 보시면 마음 아파하실 거예요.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십 년 동안 하지 못했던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었어요. 오십 년을 기다려 이룬 결혼이었지만 우리는 단 칠 일간의 부부로 살다가 영영 이별하게 된 거죠. 장례식장에서 딸이 제게 말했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병실을 정리하면서 저는 선배의 유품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낡은 가죽 수첩이었어요. 오십 년 전 월남으로 떠나시던 날부터 쓰기 시작한 일기장이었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오늘 미숙이와 이별했다. 어머니 수술비를 벌기 위해 월남으로 떠나지만 육 개월이면 돌아올 수 있다. 그때까지만 기다려달라고 했다.
미숙이가 울면서 내 팔을 잡았다. 마음이 너무 아프다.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이십일 오늘도 미숙이에게 편지를 썼다. 이곳의 날씨는 덥고 습하다. 하지만 미숙이를 생각하면 견딜 만하다. 어서 돈을 모아서 돌아가야지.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십오일 오늘 폭격이 있었다. 병원 천막이 날아갔다. 나는 다리를 다쳤다. 하지만 괜찮다. 미숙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일일 의식을 잃고 있었다. 깨어나 보니 다른 도시의 병원이었다. 미숙이에게 연락할 방법이 없다. 제발 내가 살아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이 일기장엔 저를 향한 마음이 적혀 있더군요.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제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드디어 미숙이를 다시 만났다. 그리고 우리의 딸도 내가 이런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을까? 이제는 여한이 없다. 미숙아, 은지야 고마워. 남편이 떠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눈물도 마르고 그리움도 조금은 잦아들었어요. 매일 아침 제가 하는 일은 베란다에 나가 하늘을 보는 것입니다. 남편이 곳에서 저를 지켜보고 계실 것 같아서요. 딸아이는 서울대병원 전문의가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꿈을 이어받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의료봉사도 시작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무료 진료소에서 봉사를 한다고 하네요. 그 모습이 젊은 시절 선배와 너무나 닮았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같이 갈래요? 아버지 산소에 말이에요.
딸과 함께 선배의 산소를 찾을 때면 제 마음은 이상하게도 평화로워집니다. 묘비에 새겨진 김병철의 묘라는 글자를 보면서 비록 칠 일이었지만 우리가 진정한 부부였다는 걸 다시 한번 실감하게 돼요.
아버지, 저 잘하고 있죠? 엄마도 이제는 많이 웃으세요.
딸이 묘비 앞에서 이야기를 할 때면 남편은 환하게 웃으며 딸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게도 미수가 잘 지내고 있지? 라고 묻는 것 같고요. 요즘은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오십 년이나 멈춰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더 깊어지고 성숙해진 게 아닐까 하고요. 그 긴 기다림이 있었기에 마지막 칠 일이 더욱 소중하고 아름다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선배, 우리 다음 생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슬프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선배는 여전히 제 곁에 있으니까요. 제가 쓰는 반지 안에 딸의 웃는 모습 속에, 그리고 제 마음 깊은 곳에 말이죠. 여러분, 제 이야기에 댓글이나 좋아요를 누르시면 불쑥불쑥 사무치는 그리움에 크나큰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부탁드릴게요.